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박수 부탁합니다. <laughs> 예, 용산역에 내려서 대, 예, 들어오니까 아파트 들어오니까 와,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대구는 지난주에 어, 벚꽃이 많이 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다 져버렸어요. 거의 반 이상 져버렸습니다. 뭐 대구는 원래 벚꽃을 그 즐기는 기간이 짧은데 올해 비 때문에 더 짧아졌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만에 뭐 벚꽃 시즌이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줄 알고 화요일 날 제가 이제 어 시간이 남아가지고 그 수성못이, 대구는 수성못이라고 있습니다. 못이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이 그 수성벌에 그 강계를 하기 위해서 물을 대기 위해서 인공으로 만든 못입니다. 그 못이 천구백이십사 년에서 이십칠 년 걸쳐 삼 년에 걸쳐가 이 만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미즈자키, 어, 미즈자키 린따로 하는 사람인데 일본의 기후에서 왔는 어, 농민이었거든요. 기후라고 교토 옆에 있습니다. 어, 거기에서 왔는 농민인데 이 사람이 이제 조선 총독부에 가가 돈을 빌려가지고 못을 했거든요. 못 만들고 난 뒤에 이십칠 년에 완성하고 삼십사 년에 병으로 죽게 됐어요. 삼십사 년, 천구백사 년. 죽을 때 유언을 했어요. 내가 죽으면 묘를 수성못이 잘 보이는데 묘를 해달라. 근데 묘는 일본 사람은 화장하고 평묘를 안 씁니까? 그렇지 않나요? 근데 평묘 쓰면 수성못이 안 보이니까 한국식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해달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 평묘를 썼, 썼, 묘를 썼거든요. 근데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제 묘가 오래되니까 거기 좀, 좀 많이 훼손이 됐어요. 그래서 대구시 수성구하고 그 다음에 저 일본 영사관, 부산에 있는 영사관하고 또 대구에 유지하고 또 전 주일 한국 대사분하고 이런 분들이 이제 돈을 좀 내가지고, 그리고 일본의 그 기후현의 저 그 시장님하고 또 가족들, 그 가족들이 오셔가지고 그 이제 묘를 옆으로 이제 이장을 했어요. 이장 바로 옆인데, 그래서 아주 예쁘게 만들고 거기에 벤치도 만들고 잘 만들어 놨습니다. 가보면 혹시 그 가보시면 바로 수성못 뒤에 바로 있거든요. 가보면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막 수성못이 쫙 보이는데 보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구에는 외국인이 그 하고 인연이 있는데 몇 군데 있습니다. 그 지금 말하는 미즈자키 긴타로 수성못을 만든 사람. 그 다음에 이제 그 누가 있냐면 일본 사람인데, 일본에 이제 임진왜란 때 한국에 와가 한국에 귀화했는 그 김충선이라는 사가야라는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한국에 귀화해가지고 자기가 살았던 데가 있습니다. 거기에도 있고, 또 명나라의 장수인데, 명나라 장수가 두사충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와가지고 그 참전했는데 이순신 장군하고도 친하게 지내가지고 술도 마시고 시도 쓰고 그랬답니다. 이 두사충이 이제 하는 일이 그 진, 군대 진을 칠 때 진 자리를 봐주는 이런 이제 터봐주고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임진왜란 끝나고 난 뒤에 명나라로 가지 않고 대구에 머물러 버렸어요. 그래서 대구에서 한국 여자와 결혼하고 대구에서 후손을 낳고 대구에 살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그 사람의 사당이 대명동이라고 있습니다. 대명동 가면 큰 대자 명나라 명자. 또 대구에는 마야 대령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는 이제 육이오 전에 우리나라가 그 뭡니까 건국할 때, 총선거할 때 이제 유엔에서 이제 중립국 감시단을 보냈거든요. 그때 인도의 마야 대령이라는 분이 한국에 왔어요. 근데 오고 난 이제 사십팔 년 선거하고 좀 있다 육이오가 일나 버려가지고 <laughs> 육이오 때 그만 영천에서 지뢰를 밟아가 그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 무덤을 대구의 그 수성 거기 있는데 그 산에다, 지금 대구여고 뒤에 그 산에다 묘를 썼어요. 근데 부인이 왔어요. 와가지고 자기도 죽으면 남편 묘에 같이 합장을 해둘 거예요. 부인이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유해가 와가지고 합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인도 사람 묘죠. 그런데 나중에 이제 우리 대구시가 인도하고 경상북도가 이제 인도하고 자매결연을 했는데, 자매결연하고 딱 보니까 마야 대령이 있는 살았 그 출신 주, 주라. 그게 인도 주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중에 우연히 결정이 됐죠. 그래서 대구는 역사에 그 남는 뭐 그러니까 외래인이 살았던 장소가 그게 마야 대령, 인도 사람, 일본 사람, 청나라 사람 이런 사람들이 살았던 그 흔적이 있어요. 그 문화유산인데 한번 대구 와보시면 그런 데가 있습니다. 역사 이야기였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용초사 오늘은 실습 위주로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자 글자가 너무 microscopy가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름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소윤 선생님, 예, 이소윤 선생님, 최지선 선생님, 예, 어, 홍성철 선생님 없으시고, 권세웅 선생님, 아, 어, 강원창 선생님, 아, 예, 박유진 선생님, 김재욱 선생님, 예, 김재욱, 안영호 선생님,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하고 실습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토요일 날은 좀 많이 하겠습니다. 예. 심하부 어제는 심하부 종단상까지 했죠. 심하부 종단상 하면 liver left lobe가 보이고 aorta esophagus 보이죠. Probe를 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아이브이씨가 보이고 ligamentum venosum 에스원 보이고 left hepatic vein 경계로 에스투, 에스쓰리가 보이죠. 자, 그 다음에는 심하부 횡단상에서 left portal umbilical portion에서 lateral superior inferior 보이죠. 이 번, 삼 번 영역입니다. 그 다음에 subcostal scan에서 아이브이씨 보이고 ligamentum venosum 에스원이 보이죠. Probe를 좀 높이 세우면 이 에스포가 보입니다. 여기에 left horizontal umbilical ligamentum teres 지비 에스포. 지난번 여기까지 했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할게, 아, 여기까지 했죠, 참. 그 다음에 양 portal vein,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데를 찾죠. 그러면 여기 intrahepatic bile duct가 보이고 probe를 세우면 여기 main lobar fissure의 지비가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obe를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right hepatic vein이 right lobe의 anterior가 posterior divide 합니다. 그래서 여기로 probe로 가는 게 오 번 anterior inferior이고 right hepatic vein에서 좀 더 가면 육 번, 칠 번이 보이죠. 육 번, 칠 번 보입니다. 육 번, 칠 번, 칠, 육 번, 육 번의 ventral dorsal이죠. 칠 번은 횡격막 쪽으로 가죠. Ventral dorsal. 육 번, 칠 번. Probe가 형태가 조금 틀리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까지 참 했습니다. 그 다음에 oblique scan 합니다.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 하면 지비가 보이고 extrahepatic portal vein 보이고 그 후에 bile duct가 보입니다. 거기에 right hepatic artery 보입니다. Probe를 좀 더 위로 올라가면 intrahepatic portal vein 보이면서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이 이렇게 갈라지죠. Anterior inferior은 지비 쪽으로 가죠. 오 번 여기 ventral dorsal로 갈라집니다. 그 다음에 다시 probe를 이쪽으로 와가지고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posterior, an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 나오고 right hepatic vein 되고 여기 posterior superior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anterior이고 posterior 볼 때는 probe를 좀 밑으로 내려와가 right hepatic vein을 찾고 요 portal vein에 예, 봅니다. 여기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superior입니다. 그래서 posterior inferior 볼 때는 probe를 쭉 밑으로 내려가 posterior inferior까지 보죠. Superior 볼 때는 probe를 쭉 위로 올라가가 어, posterior superior 봅니다. 여기 inferior vena cava, right hepatic vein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intercostal scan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어, 담낭 담관은 다음 시간에 또 한번 하겠, 토요일 날 하겠습니다만 한번 다시 한번 음, 미리 예습을 하겠습니다. 자, 지비를 볼 때는 우리가 세 분, 세 방향으로 보죠. supine으로 보기도 하고 어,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 해가지고 subcostal을 봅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봅니다. 여기 지비가 보이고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 지비 fundus body neck인데 환자가 굉장히 뚱뚱한 사람은 이게 supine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 해가 봅니다. 그러면 밑으로 처져가 좀 더 낫죠. 그 다음에 지비를 intercostal scan을 봅니다. 보면 지비가 보이고 portal vein CBD 보여요. 이렇게 보든 안 그러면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 해가 보는데 left lateral decubitus 하면 좋은 점이 지비 neck하고 씨비디가 잘 보입니다. 요건 지비 다 장축상이죠. 그 다음에는 지비의 단축상을 봐야 됩니다. 요거는 subcostal scan에서 여기에서 probe를 horizontal하게 하면 여기에 이제 눕히면 지비 neck이 보이죠. 그러다 밑으로 쭉 내려오면 지비의 fundus가 보이고 right kidney 보입니다. 그렇게 요 두 view는 지비의 장축상이고 요 view는 지비의 단축상이죠. 그래서 장축상, 단축상 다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intrahepatic bile duct입니다. Left portal horizontal 부분에 left intrahepatic bile duct가 보이고 여기 이 번, 삼 번 portal vein 안쪽에 intra bile duct가 보이죠. Right 쪽은 probe anterior는 이렇게 복측에 intra bile duct가 있습니다만은 posterior 쪽은 portal vein하고 겹쳐가 잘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intrahepatic bile duct는 right anterior는 잘 보이지만 어, posterior는 잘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extrahepatic bile duct를 tracing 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가 여기 네 시라 하는 건 네 시 방향이죠. Probe 하면 여기에 right portal vein의 anterior superior 밑쪽에 intrahepatic bile duct가 보입니다. 요 조금 더 내려가 다섯 시 방향으로 보면 여기 이제 인 bile duct가 portal area에서 어, portal vein은 cross 해가지고 복측으로 나옵니다. 배측에서 복측으로 나오죠. 요거는 proximal extrahepatic bile duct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시 방향으로 하면 portal vein 씨비디가 pancreas head 쪽으로 들어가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전장을 보면 씨비디가 이렇게 와가지고 pancreas head로 들어가는데 Portal vein이 있고 여기에 씨비디가 있습니다. 씨비디는 proximal은 가늘다가 right hepatic artery를 지나면서 좀 커집니다. 그러다가 pancreas head를 갈 때 다시 잘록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씨비디의 diameter를 어디서 재느냐면 right hepatic artery를 바로 지나가 바로 늘어나기 시작하는 이 부분에서 잽니다. 어, 그리고 세븐일레븐 rule 하는 게 있는데 세븐일레븐은 마켓, 슈퍼마켓, convenient 이름이 아니고 제일 넓어져 있는 부분에 diameter가 칠 밀리미터 이하는 정상이고 십일 밀리미터 이상 되면 폐쇄에 의한 확장이죠. 칠에서 십일 밀리미터는 어, 나이가 들거나 담관 수술 후에도 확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븐일레븐 룰을 따질 때는 제일 늘어난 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지금까지 했는 걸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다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지비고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이죠. Left horizontal umbilical 이 번, 삼 번 portal vein 나오고 사 번이 나가죠. Right portal vein은 anterior posterior 나오고 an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 posterior 나가 pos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 요렇게 요거는 클래식한 거죠. 예, 예. 우리 모델은 이거하고는 전혀 틀립니다. 굉장히 좀 복잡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oblique scan에서는 main portal vein이 liver hilum 가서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갈라지죠. 그래서 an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 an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 right hepatic vein. 요거는 posterior superior 됩니다. 그 다음에 probe를 밑에서 아마 right hepatic vein이고 right kidney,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superior, 아이브이씨. 칼라 도플러 하면 posterior inferior red, red color 나오고 posterior superior blue color가 나오죠. 아, blue color. 자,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설명하고 실습을 해가지고 익혀야 됩니다. 결국은 초음파가 뭐냐면 보는 거하고 스캔하는 거는 완전히 틀리거든요. 그래서 자꾸 스캔 연습을 해가 영상을, 표준 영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초음파는 사진을 잘 찍어야 되는 것이 자기도 잘 봐야 되지만 남한테 보여줘가지고 잘 찍었다 소리를 듣도록 남이 알기 쉽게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게 그래서 스캔법을 잘 해둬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내가 이제 스마트폰에 유튜브, 스마트폰에 유튜브를 통해가 그 강의 자료 보십니까? 화이트보드에 화이트보드에 써가지고 김, 김일봉 원장의 흥미로운 초음파 이야기 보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 두, 어, 네 분? 아, 뺏겨. <laughs> 보시기 좀 어렵습니까? 내용이 어떻습니까?
약간.
약간 어렵, 약간 어렵지요. 어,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쭉 이제 지비하고 bile duct 쭉 했고, 이제는 이제 종괴성 간질환을 어떻게 볼 것이냐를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echo level까지 예, 중에서 이제 강에코, 고에코까지 안 했습니까? 그거는 저번에 들었는 거라서 이해가 훨씬 나을 겁니다. 그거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한, 어, 지금 사 회로 진행하고 있는데 아마 다 만들면 한 팔 회 정도 어, 될 것 같아요. 팔에서 십 회. 그걸 만들어가 피피티 만들어가 또, 어, 좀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하여튼 이제 열심히 노력해가 화이트보드에 그림을 그리가, 아, 열, 찍는데 찍고 난 뒤에는 지우려고 하면 정말 좀 아까운 <laughs> 느낌이 듭니다. <laughs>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자, 커피 한 잔 드시고.